마비노기 짧은 팁! 오늘은 부활의 권능 수련하는 쉬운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부활의 권능은 디바인 링크의 서브 스킬로 디바인 링크 연결한 펫을 자동 부활시켜주는 스킬입니다. 부활의 권능 레벨 1에서 7까지 1회 부활, 8에서 14까지 2회 부활, 마지막 15레벨을 찍어야 3회 부활이 가능한데요. 아무래도 펫의 안정적인 탱킹을 위해서는 부활 횟수가 중요합니다. 서브 스킬도 일반 스킬 수련하듯이 수련치를 채워서 올려야 하는데요. 부활의 권능은 영혼 연결 상태에서 펫을 부활시키는 것이 수련 항목입니다. 쉽게 수련하기 위해서 토리협곡 쇠락의 늪으로 이동해주세요. 여기에 있는 늪은 독지대로 일정 시간 있으면 중독 상태가 되고 지속적인 데미지가 들어옵니다. 이걸 이용해서 펫은 늪지대에, 캐릭터는 늪지대 바깥에서 펫을 죽이고 살리고를 반복하면 끝! 진짜 간단하죠? 조금 더 편하게 하기 위해서는 독 저항 세트를 입고 하면 따로 자리 잡을 필요도 없이 늪 안에서 가능합니다. 펫은 최대한 약한 펫으로 골라주세요. 그래야 빨리 죽으니까요. 그리고 피닉스 펫을 이용하면 피닉스의 깃털이 다시 생기고 하데스 펫을 이용하면 1분 물리공격력 증가 효과가 있는 하데스의 뼈를 얻을 수 있습니다. 아직 안 키운 피닉스와 하데스가 있다면 이렇게도 활용해보세요. 디바인 링크 풀리면 다시 해주는 것도 잊지 마시고 수련치 차면 레벨업 해주셔야 다시 새로 수련치가 오릅니다. 서브 스킬 랭크업에 필요한 스킬 포인트는 신성 레벨을 올려서 얻을 수 있는데 11 지령이나 주간 지령, 알방기사단의 훈련소 클리어, 벨테인 미션 보상 등으로 신성 레벨을 올릴 수 있습니다. 서브 스킬은 따로 배수 수련이 안 돼서 노가다를 해야 하지만 2회 부활 레벨 정도만 미리 해두셔도 제법 쓸만할 거예요. 부활의 권능 서브 스킬 쇠락의 늪에서 쉽게 올려보세요. 그럼 안녕! 2023년도 잘 부탁해요.